애니메이션 인트로, 회의하는 사람들, 아이들 손잡은 선생님, 드론과 AI, 로봇을 조종하는 사람들, 그리고 과학자와 커피 자동 머신, 요리사가 차례로 뜬다. 이어서 타이틀, 혁신이 답이다. 오토바이 여러 대가 도로를 달린다.
인생의 봄날을 뜻하는 청춘. 남들과는 다르게 끝없는 도전을 즐기는 청춘들이 여기 있습니다. 내 생에 가장 화끈한 매운맛을 느끼고 싶은 청춘들인데요.
여성들이 매운 면을 먹는다.
매워.
약간 합심해서 한 프로젝트를 같이 이끌어 간다는 그 느낌이 좋았어요.
태어날 때부터 도시 사람이 한 번쯤은 마을 경험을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청년들을 위한 맞춤 정책이 있습니다.
구심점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청년들의 그 활기가.
근데 거기서 처음 해본 청년들도 있지만 한번 해보고 가고 나서 또 해보고 싶다고 오는 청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의 다양한 가치관과 청년들의 다양하게 꿈꾸는 기회를 지방에서 한번 펼칠 수 있게 보여주자. 청년과 지역이 같이 어우러지는 사업이 바로 청년마을 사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 곳곳에서 청년들이 함께 마을을 이루고 자신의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정책인데 지역에 활기를 가져다 준다네요. 청년을 위한 혁신 정책 만나러 가볼까요?
서브타이틀, 청춘의 무한도전 청년마을 사업. 하늘에서 내려다본 마을 전경.
충청북도 보은의 서쪽 마을. 조선시대 문화재가 가득한 마을 회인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은 회인 인산객사.
지금은 약 1,600명 주민들의 터전인데요. 고요했던 시골을 탈바꿈시킨 이들이 있습니다. 이분도 그들의 초대를 받고 출근길이 바빠졌답니다.
박근태 주무관 보은군청 미래전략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신가요?
오늘 청년마을에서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이 끝나는 날이라서 참가분들이랑 대표님들 만나러 갑니다.
한 달살이라고 하면은 어떤 건가요?
그 회인 지역에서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청년분들이 회인에 와서 한 달 동안 살면서 지역을 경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청년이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 지역살이와 창업교육이 결합된 프로그램이라는데요.
한 달 동안 머무는 지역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지는 거죠. 함께 마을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볼 수 있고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마을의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창업 교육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라이더 유치원, 충청북도 보은군 회인면, 박근태 주무관이 유치원으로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잘 지내시죠? 네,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한 달 살이를 통해 회인면의 매력에 푹 빠진 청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마을에 정착하며 뿌리를 내리기로 한 거죠.
어떤 분이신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는 저희 그 청년마을 운영하고 계시는 삶은 동네 김한솔 대표님이십니다.
오늘은 청년들이 상반기 동안 이룬 성과를 점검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강당에 모인 청년들.
고요했던 마을에 청년들이 모여들면서 잃어버린 활기도 되찾아갑니다.
라이더타운 회인하이 한 달 살기 체험을 마친 청년들의 소감은? 김세림,
시골이라고 하면 보통 축사 냄새라든지 <laughs> 그런 걱정을 막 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굉장히 마을이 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굉장히 아기자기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현민,
보은이 굉장히 깔끔하고 그 주민분들이 친절하고 관리가 잘 된 마을이에요. 도로를 제가 첫날 여기 이렇게 넘어오면서 봤는데 도로 정비도 너무 깔끔하게 돼 있고 새로운 도로도 깔려 있고,
김한솔 대표.
영상 같이 한번 보고 같이 이제 약간 한 달간의 이야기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먼저 한번 볼게요.
드디어 개봉 박두!
지역살이를 함께하며 팝업 스토어를 운영했던 청년들.
지난 한 달 동안 함께 부대끼며 고생했던 기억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보게 되니 만감이 교차할 만합니다. 이런 과정들이 청년들에게 꿈을 이루는데 도움이 좀 됐을까요?
박현민,
사실 가장 많이 도움이 된 거는 창업을 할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처음에 저희가 어떤 컨셉을 잡아야 되는지, 어떤 사람을 타겟해서 판매하는 음식을 정할 건지, 그냥 숱하게 창업과 관련된 그런 것들이 그 개인적으로도 엄청난 좀 경험이었습니다.
김세림.
이런 한 달살이 프로그램 중에 그냥 단순히 여행하는 게 아니라 이런 창업 교육이랑 그런 F&B 브랜딩 교육이랑 같이 병행하면서 실제로 팝업을 기획부터 운영까지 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이거밖에는 제가 알기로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흔하지 않다 생각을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주방, 양상추를 써는 손.
함께 창업 아이템을 고민하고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기까지 마을은 청년들이 실전으로 경험할 수 있는 터전이 되주었습니다.
회인마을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다 보니 뜸하던 발길들도 다시 이어지고 변화가 낯설었던 주민들도 이를 반기게 됐습니다.
장부, 로컬 크리에이터.
창업이라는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서 본인들이 내 매장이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팝업까지 결과물을 도출하는 과정이었잖아요. 그 과정 가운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다 전달드렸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분들은 그것을 자기들 걸로 만들어서 팝업이라는 결과물로 가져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그냥 무의미한 시간을 가진 게 아니라 본인들의 목표를 가지고 지냈던 시간이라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청년마을 사업은 6년 전 행정안전부에서 시행한 정책입니다. 지금까지 39개의 지역의 마을이 조성됐고 덕분에 5천여 명의 청년들의 미래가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박현민,
내가 이제 창업을 하고 싶다, 뭘 하고 싶다, 그냥 아, 이 정도 위치에서 그냥 이런 컨셉을 하고 싶다, 그냥 막연했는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맞는가, 그런 생각을 좀 더 깊게 해보고 제 진로를 결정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김세림,
여기서의 경험을 토대로 제가 원래 관심 있었던 그런 브랜딩 기획 쪽으로 한번 진로를 또 알아볼 것 같습니다.
김한솔 대표.
작년에는 경험을 했으면 올해는 조금 더 들어와서 고민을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저희는 한 달살이었고, 실제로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던 거는 실제로 팝업까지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고민의 층위도 더 다양해지고, 실제로 이제 저희가 지난번에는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분 중에 한 분은 실제로 내년에 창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고민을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맞았던 거라고 저희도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고,
숙소 전경, 1층 단독주택이다.
청년들이 마을을 찾으면서 덩달아 동네도 분주해졌습니다. 비었던 공간을 채워주는 생활 기반 시설들이 생겨나면서 말이죠.
박근태 주무관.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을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커뮤니티 센터 한 동과 그리고 단독주택 6동을 지어서 한 달 살기 프로그램과 그 여러 가지 창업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지역에 살아보면서 외지분들이 오셔가지고 지역에 거주할 수 있게, 정착할 수 있게 만드는 기반 시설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팻말, 라이더스 스페이스.
마을의 또 다른 변화는 멋진 오토바이들이 많아졌다는 점인데요. 이것도 청년마을 사업으로 만들어낸 변화 중 하나입니다.
김한솔 대표.
이곳이 원래는 99년도에 이제 마을회관으로 지어진 자리예요. 근데 이제 중간에 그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으로 이제 바뀌어서 활용이 됐었고, 실제로는 근데 아이들이 이제 지역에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몇 년 동안은 어린이집의 역할을 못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들에 착안을 해서 라이더 유치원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분들이 이제 방문해 주셨을 때 어떤 커뮤니티 공간 그리고 주민들 사랑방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라이더 유치원 공간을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라이더들이 삼삼오오 모여있다.
지난 6월에는 4천여 명이 넘는 인파들이 마을에 모여들었다는데요. 남녀노소 모두가 라이딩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대규모 행사도 성공적으로 치렀다고 합니다.
상도 주고 기념사진도 찍는다. 박근태 주무관.
이 라이더 타운 테마에 맞게 제2회 휠러스 페스티벌 개최를 했는데요. 성인부 모터 MTB 자전거하고 그리고 로드사이클, 그리고 미취학 아동의 경우에는 스트라이더컵, 그리고 모토캠핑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페인 라이더 타운의 이미지 구축과 홍보를 위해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충북 보은이 충청권 라이더들한테 굉장히 오기 좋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김한솔 대표.
대표적으로는 저희 마을에서 한 5분 정도면 갈 수 있는 피반령이라는 고갯길이 있고요. 이 고갯길 같은 경우에는 이제 winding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구불구불 이제 굽이가 져서 보통 주말이면 이맘때쯤에 한 100대에서 150대 시간당 이제 그 정도 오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앞서 저희 축제 때도 활용하고 있는 속리산 말티재도 많은 라이더분들이 찾아주시는 라이딩의 성지와도 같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라이더 유치원에는 편의시설과 간단한 정비까지 가능해서 지금은 라이더들이 즐겨 찾는 곳이 되었지만 사실 마을의 사랑방으로 자리매김하기까지는 청년들의 진정성이 담긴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김한솔 대표.
바이크가 소음도 많이 불러일으키고 약간의 좀 위험성이 있다라고들 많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캠페인 활동을 통해서 좀 이제 천천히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이 시간을 드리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축제 때에도 이런 안전 캠페인 퍼포먼스 같은 것들을 진행하고 서명도 받는 이제 그런 캠페인들도 진행을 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마을에 들어오면 뭐 천천히 들어간다, 마을 어르신들을 보면은 뭐 인사를 하면서 지나간다와 같은 인식의 변화를 할 수 있게끔 저희는 이제 그런 캠페인 활동을 했고,
마을 지도, 라이더 유치원 건너편에 카페가 있다.
그렇게 라이더 유치원을 시작으로 마을 곳곳에는 청년들과 라이더들의 발길을 모을 수 있는 명소들이 하나둘 자리 잡게 됐습니다.
김한솔 대표가 오토바이에서 내려 카페로 들어간다. 라이더들을 위한 카페.
레트로풍의 콘셉트로 차려진 이 카페는 사실 마을의 오래된 건물을 살려 만든 곳인데요.
김한솔 대표.
여기는 라이드앤브루라는 라이더 카페 공간이고요. 저희가 작년에 청년마을 및 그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에 같이 선정되면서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보은은 대추가 유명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대추 원물을 활용한 그 저희 대추 라떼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고요.
특산물을 활용한 음료 판매와 함께 마을을 찾는 이들에게 쉼터가 되주고 있습니다.
라이더 유치원,
낯선 지역에 뿌리를 내리게 된 용감한 청년들. 이들에게는 담당 주무관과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참으로 고맙게 느껴집니다.
김한솔 대표,
특히 이제 보은군청처럼 이렇게 정말 이름 그대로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지자체는 저희도 처음 만나봤어요. 그래서 뭐 작게는 뭐 간식 같은 것도 사와서 오시고 프로그램하면 무조건 다 와주시고 사실 그것만으로도 저희한테 엄청 큰 힘이 되고, 특히 이제 저희 마을 찾아온 청년들 입장에서도 이렇게 기관에서 관심을 갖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사실 보여줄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늘 되게 고마운 마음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박근태 주무관,
저도 보은이 고향이에요. 보은이 고향인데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특히나 여기 있는 시골이라 그게 직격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령화 사회다 보니까 청년분들이 많이 없어요. 일을 하려고 해도 청년분들이 없었는데 지금 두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회인 지역의 구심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들의 그 활기가 이제 마을에 이제 조금씩 조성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정준 청년마을 팀장,
청년마을에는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뭐 한 달 살기라든지 아니면 일경험 사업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떤 청년들이 딱 온다기보다도 대한민국 청년들이 앞만 달려가서 지금까지 살아온 청년들이 많은데 그 청년들한테 지역에서의 또 다른 경험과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찾아보고 탐색하고 싶은 청년들은 누구나 와서 그 지역에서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익산역, 전북특별자치도 익산시,
39개의 청년마을 중에 이번에는 전라북도 익산시를 찾았습니다.
중앙맨션 사무실,
이른 아침부터 회의가 열렸는데요. 곧 있을 청년의 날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모인 자리라고 하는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익산시청 기업일자리과 양윤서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어르신들부터 청년들까지 이제 일반 일자리, 청년 정책, 그다음에 창업, 전반적인 일자리나 이제 기업 유치 관련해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과에서.
이번에 익산에서 열릴 청년의 날 행사에는 청년들의 화끈한 열정이 담긴 스토리들로 채워나간다고 합니다.
양윤서 주무관,
청년은 맵다라고요. 매운맛을 좋아하는 청년의 특성과 우리가 청년의 매운맛을 보여주겠다라는 의미를 담은 청년 축제입니다.
기획부터 행사 진행까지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진정한 청년들의 축제죠.
영상 속 자막, 개발한 매콤한 면 요리와 시원한 맥주까지 권순표, 익산 청년마을 대표.
외지에서 온 청년들이랑 지역 청년이랑 이렇게 해서 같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익산에 필요한 직업군들을 좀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그중에 이제 지금 기획자를 익산에서 양성하고 좀 저희가 잘하는 기획자를 모셔와서 저희도 좀 배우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미화,
신기하게 축제라든지 이렇게 이런 기획하는 곳에 가면 어디서 이렇게 청년이 다 모이시더라고요. 저는 그게 되게 신기하고 재미있고, 그래서 내가 조금 찾아가서 다 같이 이런 거를 즐겨보면 좋을 것 같다. 제 뭐 농부라는 직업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이 회의가 거의 8월 말부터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송엘리야.
또 막 일주일에 막 두 번씩 계속 이렇게 모여서 계속 회의를 하고 좀 더 짜임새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과정들이 또 막 서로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을 계속 서로 이제 더블 체크 해주면서 이 축제가 정말 잘 이제 운영이 될 수 있게 진행이 될 수 있게 다들 노력하는 게 느껴지고 또 그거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작업물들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익산 청년들의 공간, 지구장이 마을의 중앙맨션.
익산의 청년마을은 지구장이 마을이라 불리는데요. 청년들이 목공기술을 익히고 창업까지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친환경 단지, zero waste city를 조성하는 게 이곳 청년들의 목표인 거죠.
권순표 대표.
저희는 소량 생산, 소량 소비로 환경을 생각하는 마을이고요. 저희들이 만들고자 하는 마을은 손으로 생산하고 손으로 소비하는 곳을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양윤서 주무관.
청년들이 와서 직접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제 뭐 탁자 같은 경우 좀 규모가 크긴 한데 뭐 도마, 뭐 나무 그 냄비 받침 같은 제품들을 직접 만들어 보고 꼭 이제 그 완성된 공장에서 나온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만들어 보고 이제 제품을 직접 사용해 보는 그런 활동 하고 있습니다.
목공예하는 사람들 사진.
기후위기와 자원순환을 위해 모였다는 지구장이 마을의 청년들. 지구를 살리기 위한 기술을 익혀 장인이 되기 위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량 생산과 소비를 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실천하는 이들을 그린 크래프터라고 부른다는데요. 벌써 2년째 함께한 그린 크래프터들은 열정적인 네트워크 활동을 통해서 목표와 가까워져 갑니다.
이재은,
아무래도 이제 청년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모든 일에 좀 열정적입니다. 그래서 서로 자기 일만 하지 않고 옆에 사람들의 일도 함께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역시 청년들과 함께 일하는 게 진짜 즐겁다. 예, 즐기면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지승,
지역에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청년을 찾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사실 제 나이에 비슷한 일하는 청년들은 서울로 가는 편이 훨씬 더 이득이라고 많이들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에서 남아서 일을 하고 있는 청년들이 있고 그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있다는 거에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청년들과 함께 지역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회의를 마친 청년들은 작업실로 향합니다. 화기애애하게 회의하던 방금 전과는 달리 구슬땀을 흘리며 목공 작업에 한창입니다.
작업장. 청년들이 기계로 나무판을 잘라 한 곳에 모아둔다. 양윤서 주무관.
여기는 지구장애 마을 작업실인데요. 청년마을로 참여하는 청년들이 이 아래 작업실에 내려와서 작은 냄비 받침부터 큰 테이블까지 만들어 볼 수 있는 작업 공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청년들이 저희 행사에 그 가벽을 세우는 팔레트를 직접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직접 다 만드나요?
네, 여기서 직접 다 만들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사소하게 쓰이는 생활용품들부터 아이들의 명소가 된 친환경 놀이터까지 모두 여기서 탄생됐다는데요. 함께하는 이들도 청년들뿐 아니라 은퇴한 장년층들도 참여했습니다. 정책의 취지답게 청년과 지역이 서로 상생하는 데 성공한 케이스죠.
김원경,
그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사실 일반 사람들은 좀 갖기 힘든 기회일 거예요. 굉장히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기회 자체가 있다는 걸로도 굉장히 큰 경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좀 이제 제 부족한 면도 보이고 사람을 대하는 어떤 그런 성향들도 조금 이제 더 성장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좋은 경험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젊고요.
한승철.
젊어서 되게 다른 것보다 더 활력이 있다는 것을 항상 몸소 느끼고 있고, 그리고 더 많은 생각들과 많은 것들을 좀 배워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청년이기도 하지만 시니어분들도 같이 함께 하면서 세대가 어우러지는 그런 다양한 공동체 활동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서 저도 이제 성장하는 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린크래프터들이 만든 완성품들은 익산 역사나 편집샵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익산 지역의 인기 상품으로 판매 중이고요.
익산 청년마을에도 깔끔하게 마련된 게스트하우스.
익산 청년마을에도 꿈을 위해 도전하는 청년들에게 편안한 게스트하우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양윤서 주무관.
여기는 저희 청년마을 참여하는 청년들이 특히 외지 청년들이 좀 많아서요. 외지 청년들 숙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년마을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하는 청년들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침실뿐만 아니라 주방도 있고 해서 그냥 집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방명록 수첩.
이곳은 제로 웨이스트를 지향하기 때문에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불편한 숙소라 불리고 있다는군요. 하지만 용감한 청년들의 추억이 꽤 많이 쌓인 곳이기도 합니다.
거실, 테이블에서 요리를 준비하는 청년들.
오늘은 이곳에서 머무는 청년들과 양윤서 주무관이 분주합니다. 이제 추석도 지난 지 꽤 됐는데 음식을 준비하고 있네요.
지금 저속노화 식단이라고 이번에 축제 때 선보일 메뉴 레시피를 직접 먼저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신체 노화를 늦출 수 있는 식단이라고 통곡물하고 채소 위주로 이제 하는 건데 저희가 그 매운 닭 라면에 <laughs> 협찬을 받아가지고 후원을 받아서 그 라면을 활용해서 지금 저속노화 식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레시피는 간단하지만 노화를 늦추는 식단이라 솔깃한 메뉴인데요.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된 걸까요?
권순표 대표.
이번에 저희가 준비하는 행사는 청년들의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청년들이 가장 매운 시절이나 힘들었던 시절이나 잘 나갔던 시절을 좀 표현하고 싶었고, 그 익산의 삼양이라는 굉장히 매운 불닭면이 있어서 그거와 결합을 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매운 면을 먹는 여성.
청년들은 이번 행사에서 기업의 후원을 받는 과정을 경험하는 것이 또 하나의 새로운 도전이었다는데요. 매콤한 라면의 맛이 제대로 전해졌을 것 같죠?
양윤서 주무관.
오, 진짜 맛있어요. 괜찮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번 드셔보시니까 행사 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충분히. 되게 맛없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왜냐면 당근 오이 막 이러니까. 근데 되게 매워. 어우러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매워.
매워도 계속 맛보게 되는 라면처럼 청년들의 열정도 계속됩니다.
청년의 날 행사장.
드디어 지난 9월 21일 청년의 날을 맞이한 행사가 막을 올렸습니다. 청년마을을 널리 알리고 청년을 위한 여러 행사들이 곳곳에서 열렸는데요.
청년들이 손 흔든다.
플리마켓부터 록페스티벌까지 다양한 볼거리들로 중앙광장이 들썩였습니다. 늦더위와 함께 비까지 내리며 짓궂은 날이었지만 관람객들은 청년들과 함께 화끈한 축제를 즐기기에 충분했죠.
의자에 앉아 손뼉치는 청년들.
축제가 끝난 뒤에도 그린크래프터들의 활동은 계속됐는데요.
달빛운동회 문구가 적힌 투명 아크릴판과 지구장이 마을 안내 문구가 적힌 현수막이 서 있다. 청년들이 줄지어 고무줄놀이를 한다.
시작!
고무줄놀이하는 청년들.
하나, 둘, 셋, 넷, 아!
청년들이 다리 스트레칭한다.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저녁마다 열리는 달리기 장의 대회도 유명한 활동 중 하나라는데요. 이미 지역 주민들뿐 아니라 SNS로 널리 퍼졌는데 남녀노소 신나게 달리고 싶은 이들이 함께 모여서 벌써 사회를 맞이했습니다.
양윤서 주무관,
청년마을이 이제 2년 차가 끝나가고 있고 이제 내년에는 마지막 3년 차거든요. 이제 행정안전부 청년마을로는 그러면 이제 그 3년 차에서 사실 행정적인 지원이 좀 끊기기 때문에 그 이후에 살아남는 게 사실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이후에도 청년마을이 좀 지속해서 운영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돕고 저희가 그런 방안을 강구하는 게 향후 계획입니다.
이정준 팀장,
청년마을은 그동안 그 마을을 조성해 나가면서 청년들이 정착하고 탐색하면서 그들의 꿈을 펼치는 여러 가지 좀 결과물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모두가 잘 사는 지방세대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지역의 청년들이 와서 정착하고 활동해야지 그 지역의 활력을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의미에서 청년마을은 앞으로도 계속 조성해 나갈 계획이 있고요. 잠깐 와서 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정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을 이어져 나갈 계획입니다.
나무 조형물에 메시지가 적힌 나뭇잎 조각이 달려있다.
청춘들이 꿈꾸는 도전에는 한계가 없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공을 쫓는 것이 아닌 꿈을 위해 걸어가는 과정이 항상 편안하거나 빠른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여정을 지켜봐주고 응원해줄 지원군들이 필요합니다. 도시의 삶을 벗어나 화끈하고 매운맛을 선택한 참으로 용기 있는 청년들은 낯선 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지역의 활기를 되찾아준 고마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런 청년들의 열정이 식지 않도록 대한민국을 바꿀 혁신 정책, 청년마을 사업이 계속되길 희망합니다.
양윤서 주무관,
좀 다른 부서보다 훨씬 재미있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청년들하고 하는 건 좀 밖에서 하는 외부 활동들도 많기 때문에 하다 보니까 좀 다른 업무보다 특색 있지 않나, 처음부터 좋은 업무를 맡은 것 같아요.
박근태 주무관.
일단 많이 신기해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청년분들의 공간을 만든 거잖아요. 호응이 좋으십니다. 예.
타이틀, 혁신이 답이다. 다음 시간에.